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사기예방티비입니다. 오늘은 사기범 검거 영상을 같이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외제차 트렁크를 여니까 보이죠? 돈다발이 우수수 떨어집니다. 경찰 피해서 뒷문으로 빠져나와 도망가는 범인이 보입니다. 그러나 곧 체포됩니다. 무려 백이십사억 원입니다. 리딩방 사기 일당 검거. 경기북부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 이 대 육십삼 명 검거, 삼십이 명 구속. 본사조직, 대포통장 유통조직, 자금세탁 조직 만들어 협업하고 거짓 수익 인증, 피해자들을 현혹, 범죄 수익 세탁에 빼돌리고 홈 트레이딩 시스템은 실제로 수익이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지고 피의자 주거지를 압수수색했는데
있어, 있어. 다 있어. 다 있어. 다 손대. 손대. 일로 와. 손대. 일로 와. 일로 와.
현금다발 이십억 원, 차량, 옷장, 서랍장에서 발견되고
이 한 묶음이 얼마예요? 모르겠어요. 아니, 본인이 묶으신 건데 모르시면 어떡해.
검거가 전부 공개되었습니다. 수사관이 퇴근길에 발견하고 추격, 경찰의 방문을 알고 뒷문으로 빠져나왔지만 결국 체포됩니다. 그대로 추격, 또 체포되어 구속되게 됩니다. 외제차, 트렁크에 마약도 하고.